고린도후서 7장을 마치고 이제 8장에 들어왔습니다. 오늘부터 고린도후서 8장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1절로 8절 말씀으로 다른 사람의 어려움에 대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교회에 온 것이 2005년 1월 28일이었습니다. 그리고 2월 13일에 취임 예배를 드리고 그 해에는 엄청난 일이 우리 지역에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2005년 8월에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뉴올리언스를 강타한 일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2주 뒤에는 허리케인 리타가 갈베스톤을 통해서 우리 지역까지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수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고 일터를 잃고 이렇게 방황하는 그런 때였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지역에는 그 큰 피해를 입지 않게 하시고 심지어는 뉴올리언스에 살던 한인분들이 우리 교회로 피난 와서 2주 동안 있으면서 숙식이 제공되어지고 이곳에서 함께 어려움을 나눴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도 함께 헌금해서 물질로 그들의 어려움에 함께 동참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사람이 극한 어려움에 처했을 때 상대방이 누구든 간에 그들을 돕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만약 바로 당신 자신이라면 아마도 다른 사람의 도움이 간절할 것입니다. 비록 작은 도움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통해 이 세상에 내가 혼자가 아니라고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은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역은요, 사실 1월과 2월 달이 우기입니다. 제가 오는 해에는 1월과 2월에 거의 매일같이 비가 내렸어요. 그래도 올해는 비가 좀 덜 오는 겁니다. 근데 한국에는요, 6월만 되면 찾아오는 절기가 있어요. 바로 장마철입니다. 이 장마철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수해를 입고 홍수 피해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럴 때마다 한국에서는 성금을 모금하는데 고사리 같은 어린아이의 손길로 자신의 저금통을 들고 나와서 그것을 성금으로 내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성금함으로 인해서 그 어려움에 동참을 합니다. 사실 그 고사리 어린아이가 가지고 온 동전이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통해 온정을 나누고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위로가 되어지고 그것으로 인하여 기쁨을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렇게 이들을 도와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가진 책임은 이중적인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는 사회의 일원으로서 당연히 사회적인 어려움을 겪는 자들을 동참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교회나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을 돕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예요. 그러다 보니까요, 우리 교회는 미국 교단에 있는 교단에 우리가 cooperation 프로그램에 동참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한인교단이다 보니까 한인교단에 또 똑같이 이렇게 cooperation 프로그램에 동참을 해서 같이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 삽니다. 이 세상 사회의 일원으로 살면서도 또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회의 일원으로서 사회의 구성원들을 책임져야 할 뿐만 아니라 교회나 그리스도인들의 어려움에도 함께 동참해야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겪는 특별한 고난이 있는데 이런 특별한 고난은 사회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특별히 신앙 때문에 고난을 겪고 있는 사람들, 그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도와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마게도니아 교회 교인들이 헌금을 했다. 그들의 헌금을 본받아라 라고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습니다. 마게도니아 교회와 고린도 교회를 비교하는 것, 이것이 한편으로 생각하면 옳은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자녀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뭐냐면, 야, 옆집 애를 봐라 라는 말을 제일 싫어한대요. 옆집 애는 공부도 잘하고 옆집 애는 운동도 잘하고 옆집 애는 부모의 말도 잘 듣는데 너는 뭐냐? 옆집 애는 1등 했는데 너는 뭐냐? 이게 제일 듣기 싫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지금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옆집 교회를 이야기하면서 너희도 그를 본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모습을 볼 때 한편으로는 아, 저렇게 비교하는 것 좋은 것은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 흐르고 있는 내용을 보면 이 헌금은 왜 하느냐? 그것은 예루살렘 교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작되어지고 교회가 처음 만들어진 곳이 예루살렘 교회인데 그 예루살렘 지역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흉년이 한 해만 든 것이 아니라 몇 년 동안 계속되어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흉년이 들었는데 자기들끼리는, 사회 구성원들끼리는 서로 돕기도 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들이 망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돕지를 않는 겁니다. 그리고 야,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너희들 예수님이 얼마나 잘 도와주나 보자 하고 그냥 돕지도 않으면서 너희들 어떻게 되나 이렇게 주시하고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형편은 이렇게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자신이 복음을 전했던 지역에다가 편지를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시작되어진 곳이 예루살렘 교회인데 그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극심한 이 가뭄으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우리가 그 교회를 돕자. 그래서 헌금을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 형편이 어려웠던 마게도냐 교회는 자신이 생각한 보다 더 많은 헌금들을 보내왔습니다. 그런데 지식이 뛰어나고 잘 살고 또 똑똑하다고 생각하던 이 고린도 교회는 그 헌금을 하다가 중단하고 헌금을 더 이상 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은근히 마게도냐 교회를 예로 들면서 고린도 교회 너희가 마게도냐 교회보다 못해서 되겠느냐라고 하면서 헌금을 마무리 짓고 헌금을 하기를 촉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과연 다른 사람의 어려움에 우리가 동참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좀 전에 제가 카트리나 때의 어려움을 여러분들에게 예로 들었어요. 근데 제가 가끔 휴스턴을 가다 보면 휴스턴의 시그널에 걸려서 주차를 해놓고 서 있다 보면 어떤 사람이 종이에다가 어떤 글을 적어서 들고 이렇게 차 문마다 돌아다닙니다. 그때 그 사람을 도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많은 고민이 돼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사지육신 멀쩡하고 어디 아픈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종이를 들고 밥 한 끼 먹도록 돈 달라고 구걸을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가 도와야 되느냐 돕지 않아야 되느냐, 참 판단의 기준이 어렵습니다. 카트리나와 같이 그런 어려움을 겪었을 때는 모두가 함께 십시일반으로 도울 수 있지만, 그렇게 일하지 않고 종이 하나 써서 들고 있으면서 하루 종일 남의 돈을 받아가지고 먹고 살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을 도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어떤 사람은 에이, 그리스도인이 그런 사람들을 도와야지 누가 돕습니까? 말할 수 있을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정말 그 사람을 돕는 것이 잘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 사람을 더 나쁜 길로 인도하는 것은 아닌지라고 하는 그런 고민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위를 살펴보면 이렇게 두 종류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불어난 물난리나 허리케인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 또는 어떤 사람은 자기 실수로 부도를 당해서 부도를 맞아서 빚더미에 앉아있는 사람을 도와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주위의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무한정으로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집을 담보로 한다든지 아니면 자기 명의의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주는 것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한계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되어집니다. 예를 들면 꼭 그리스도인이 아니더라도 인간으로서 최악의 경우에 처했을 때 이유연하를 막론하고 능력 범위 안에서 힘껏 우리는 도와야 합니다. 그러나 그 한계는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수준이지, 그 한계가 그 사람의 모든 생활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것은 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필요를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필요를 너무 강조한 나머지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의무마저도 외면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두 나라에 속한 사람이므로 세금을 이중적으로 내야 합니다. 이 세상 나라에서도 시민으로서 의무를 다해야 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할 일을 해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 나라의 일만 열심히 하고 세상 일을 완전히 도외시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돈에 대해서 좀 더 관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중요시한 나머지 돈에 대해 인색해서 욕을 먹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난 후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실 때에는 돈이 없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나중에 형편이 좀 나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가난했을 때 그 마음가짐을 벗어나지 못하고 인색하게 살아간다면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참모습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돈이나 노력뿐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한다 할지라도 돈이나 노력에 인색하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도 믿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열심히 믿으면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시고 입혀주시고 하나님께서 좋은 집 주실 거야 하고 교회 일만 열심히 하고 밖에 나가서 일을 하지 않았어요. 제가 어릴 때 시험이 내일인데 시험 공부 안 하면 어떡하는 줄 아십니까? 연필에다가 각각에다가 1, 2, 3, 4 연필에다 써요. 그리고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모르는 문제가 나왔는데 제가 이 연필을 굴렸을 때 나오는 그 번호가 정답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는요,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연필을 또르륵 굴립니다. 아마 여기 웃는 사람들은 그런 거 해본 적 있을 거예요. 예. 굴려서 4번이 나오면 답에다 정답 4를 씁니다. 그런데요, 그 뒤에 며칠 뒤에 선생님이 채점한 성적표를 가지고 나서 이름을 부릅니다. 송준영, 이리 나와.
너 몇 개 틀렸어? 틀린 개수만으로 손바닥 내! 손바닥을 때리면 속으로 그럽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겨우 그 정답 하나 저한테 못 가르쳐 주셔서 저보고 손바닥을 맞게 만드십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모르는 것 여러분들 굴렸을 때 정답을 맞춰주시는 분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 살면서 열심히 일하지 않고 잘 살려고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일한 만큼 일한 대가를 얻는 것, 공부한 만큼 공부한 대가를 얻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한 나머지 교회 안에서는 열심히 헌금하면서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향해서 돈을 쓰지 않는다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인색한 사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인색한 사람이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돈도 안 써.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린고비야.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피부에 와닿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남보다 여유롭게 베풀고 사랑하고 져주고 할 때 사람들은 아, 하나님의 은혜가 저런 것인가 보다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돈이나 시간으로 환산해서 나누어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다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물질을 얻고 건강을 얻고 자녀를 얻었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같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도와야 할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루살렘 교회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교인들은 같은 지역에 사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기독교인이 사라져 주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외국에 나가 있는 한국인 선교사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어렵다고 해서 그들이 살고 있는 그 나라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선교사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를 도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돕지 않으면 그들은 세상 어디에서도 도움을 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때 누가 앞장서야 합니까? 바로 각자의 마음속에 돕고자 하는 선한 뜻이 있어도 힘이 모아지지 않으면 선뜻 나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우리가 5대6에 각각의 한 명씩의 선교사들을 지명해서 우리가 돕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필요를 그래도 목회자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목회자가 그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함께 돕는 것입니다. 가끔은 내 가까운 친척이, 내가 잘 아는 사람이 선교에 나왔는데 그 사람 돕시다, 그런 말에 잘 듣지 아니하고 저희가 우선은 우리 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선교사님, 그리고 교단을 통해서 파송된 선교사님, 이런 사람들을 기준으로 삼는 이유는 정말 도움이 필요한 제대로 된 선교사를 돕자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의무가 있고 하나님 백성으로서도 서로 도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두 가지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보다 돈을 배나 벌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게도냐 교회처럼 훨씬 어려운 가운데서도 헌금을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헌금은 그 헌금의 액수가 많고 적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과부의 두 렙돈을 칭찬했을 때에 두 렙돈 드렸다고 칭찬한 게 아니에요. 적게 드렸다고 칭찬한 게 아니에요. 왜 칭찬했습니까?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부를 주님 앞에 드렸기 때문에 칭찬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헌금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힘에 지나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그냥 있는 중에서 주머니 뒤적뒤적해서 10불짜리, 5불짜리, 1불짜리 있을 때 1불짜리 드리는 것이 헌금이 아닙니다. 내 힘에 지나도록 한 것이 헌금입니다. 오늘 바울 선생님은 마게도냐 교회를 칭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마게도냐 교회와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 고린도 교인들이 어떻게 헌금을 했었는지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돕고 세상의 일원으로서 세상을 도울 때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더 주셔야 도울 수 있습니다가 아니라 가지고 있는 그것으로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도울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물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만 쓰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물질에는 세 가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나라를 위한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한 것, 그것이 나라를 위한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위한 것, 그리고 나를 위한 것, 이 세 가지 의미가 물질에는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그 세 가지를 놓고 제대로 분배해서 사용하고 있었나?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지는 않았었나? 돌아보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두.